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오늘을 응원하는 채널, 오늘도 청춘입니다. 오늘 영상은 뉴스에서는 잘 말해주지 않는, 하지만 누구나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노후의 현실 이야기입니다. 돈 이야기 아닙니다. 정책 이야기만도 아닙니다. 은퇴 후에 사람들이 가장 많이 당황하고 가장 많이 외로워하고 가장 많이 후회하는 진짜 이야기를 오늘은 솔직하게 나눠보려 합니다. 조금 길지만 커피 한잔 하시면서 천천히 함께 해주세요. 일 노후, 왜 이렇게 불안할까요? 젊을 때는 열심히 살면 노후는 괜찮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은퇴 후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막상 와보니 아무도 준비 방법을 알려주지 않았더라. 뉴스는 연금, 부동산, 정책은 말해줘도 감정과 현실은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겁니다. 이 노후의 첫 번째 현실, 돈보다 먼저 오는 것. 많은 분들이 노후의 가장 큰 문제를 돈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가장 먼저 오는 건 건강 변화, 체력 저하, 병원과 친해지는 일상입니다. 돈이 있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삶의 반경은 급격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노후 준비의 시작은 통장이 아니라 몸입니다. 삼 두 번째 현실, 외로움은 갑자기 옵니다. 은퇴 전에는 하루에도 몇 번씩 전화가 옵니다. 그런데 은퇴 후 놀라울 만큼 연락이 줄어듭니다. 회사, 역할, 직함이 사라지면 사람 관계도 달라집니다. 이때 많은 분들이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혼자였나? 외로움은 서서히가 아니라 어느 날 갑자기 옵니다. 사 세 번째 현실, 부부 사이도 변합니다. 평생을 바쁘게 살다가 하루 이십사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면 부부도 적응이 필요합니다. 사소한 말투, 생활 습관, 하루 루틴 하나하나가 스트레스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노후의 부부 관계는 사랑보다 존중과 거리 조절이 중요합니다. 오 네 번째 현실, 쓸모없어졌다는 감정. 많은 어르신들이 겉으로는 괜찮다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나는 필요 없는 사람인가? 이 감정이 쌓이면 우울감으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노후에는 돈보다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내가 아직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존재라는 감각. 육 그렇다면 노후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완벽한 준비는 없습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준비는 있습니다.
몸을 관리하는 습관, 사람을 만나는 약속, 하루를 채울 작은 역할, 배우고 이야기할 공간. 노후는 혼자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칠. 오늘의 이야기 정리. 오늘 이야기 한 줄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노후의 문제는 돈이 아니라 혼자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순간에도 사람과 연결되어 있고 이야기를 나누고 계신 여러분은 이미 잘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이야기가 조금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이 채널 오늘도 청춘은 정보보다 먼저 사람을 생각하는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이 채널이 계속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내일도 여러분은 충분히 청춘입니다. 감사합니다.